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림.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안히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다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아멘. 어, 오늘은 어, 창세기 칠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 홍수가 일어나는 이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 십육 절에서 누가 방주에 들어가는지를 설명하고, 또한 십칠 절, 이십사 절에서 홍수가 일어난 이후에 어떤 일이 땅에 일어나고 진행되었는지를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눈에, 눈에 띄는 것은 방주에 들어가야 할 사람들과 동물들이 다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서 친히 방주의 문을 다, 다, 닫았다는, 닫으셨다라는 점과 홍수 심판으로 인해 땅의 모든 생명이 죽게 되어졌다라는 점입니다. 이 노아의 시대, 이 홍수의 심판 속에서 이 생명과 죽음의 차이는 방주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였습니다. 이러한 생명과 죽음의 경계선은 하나님이 정하셨고 하나님이 닫으셨으며 하나님이 심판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생명과 심판의 경계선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노아가 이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연도를 주는 것은 이것이 단지 신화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임을 나타내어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연도가 있어야 역사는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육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과 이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이 같은 사건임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에서 이 곧 그날에 라는 표현은 특정한 사건이 일어난 시점을 회고할 때 사용되어지는 표현입니다. 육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이 누가 방주로 들어갔고 언제 홍수가 일어나는지 아주 짧게 기록했지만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에서는 전반적인 홍수 사건이 일어난 시점으로 돌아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홍수가 일어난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단지 사람만이 아니라 이 피조세계 전체를 구속의 계획 안에 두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 세상 모든 피조물에게 이 번성의 복을 주신 하나님은 땅에 가득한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유지해 가십니다. 그 때문에 노아와 그의 세 아들, 그리고 노아의 아내와 며느리, 그리고 모든 동물이 그 종류대로 방주에 들어가게 됩니다.
방주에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의 암수였습니다. 암수가 반복적으로 강조되는 것은 홍수 이후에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십육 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셨다라는 표현입니다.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이 여호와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아를 구원하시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그분은 홍수의 사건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지, 지휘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보호자로서 노아를 돌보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죄에 대해 방관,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방주의 문을 닫아 이미 방주에 들여보내신 것 이외의 것들이 더 이상 오를 수 없게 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더 들어갈 수 없고 나갈 수 없는 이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 문 안은 구원, 그 문 밖은 심판입니다. 구원의 기회가 영원히 열려 있는 것이 아님을 경고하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스스로 방주의 문을 닫으신 것을 두 가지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하나님은 죄에 대해 오래 참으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회개의 기회가 생기며 하나님의 백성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성도인 우리는 구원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결과임을 우리가 알고 감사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오래 참을, 오래 참을 줄을 알며 하나님의 기다리심을 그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죄악에서 돌이켜 회개해야 합니다. 심판은 도둑과 같이 오기에 그때가 언제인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이때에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하게 근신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쁜 삶, 책임 많은 인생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오늘날의 이 때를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돌이키기를 머뭇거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구원의 방주의 문 앞에서 이것저것 계산하며 서성거리고 있지는 않으신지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구원도 인생의 안전도 오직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만 존재합니다. 오늘 그 은혜의 돌보심 안으로 순종하여 들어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까지 이 방주의 내부 상황을 설명하였다면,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이 방주의 내부의 상황을 설명하였다면 십칠 절부터 이 이십일 절은 이 방주의 바깥 상황을 설명합니다. 우리 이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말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아멘. 하나님은 사십 일 동안 계획, 계속된 홍수를 통해 세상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방주가 물 위를 떠다녔습니다. 하늘 아래 있는 땅이 모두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이 홍수에서 물 위에 떠오른 방주 이외에는 땅에 속한 어떤 것도 물 밖으로 나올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땅 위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멸할, 멸해질 때까지 사십 일 동안 끊임없이 비를 쏟아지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좀 정리해 봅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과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일관되게 진노하시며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만 치중해 죄를 짓고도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죄에 대해 내리시는 공정한 판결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우리 다 아시는 말씀인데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육신의 멸망과 함께 영원한 진노와 저주의 심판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반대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를 거부하는 것은 반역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팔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성실히 지켜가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성도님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어떤 모습이신가요? 그저 인자한 모습으로 웃으시는 이 할아버지의 모습처럼 모든 잘못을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으로만 인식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 진노하시고 죄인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손상시킨 만큼 되갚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그분이 내리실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십자가. 우리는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눈물을 흘리며 감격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 우리가 믿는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은혜와 사랑이 가득 담겨 있지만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의미를 제거하고 은혜와 사랑을 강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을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곧 임할 심판을 경고합니다. 십자가를 믿는 것은 심판이 임할 것을 믿는 것이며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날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있으신가요? 세상이 받을 심판을 알고 두렵고 떨림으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통해 경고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 날마다 주님을 좇으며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임을 깨닫고 오늘도 그 부르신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생명과 심판의 경계선에서 우리의 앞에 놓인 죄와 싸움은 치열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최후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것과는 비교되지 않을 만큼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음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 시간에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쓰고 죄를 멀리하고 최후의 심판의 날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 우리가 그려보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는요, 우리 바쁜 삶, 우리 책임이 많은 일상에서 우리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우리 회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따라 십자가를 통해 날마다 주님을 좇으며 의의 열매를 맺게 하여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다음 세대인 우리 소년부를 위하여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사들의 일상을 지켜주시고 일상에 주는 은혜를 붙잡아 살아가게 하여 달라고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홍수 속에서 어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메시지들을, 우리의 교훈들을 하나님 다시 한번 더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바쁜 삶, 책임이 많은 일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그 상황 속에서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기회들을 하나님은 늘 인지하고 늘 깨닫고 하나님 그 안에 하나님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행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 우리 스스로 교만하며 비교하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지는 않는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 내어놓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따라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 날마다 주님을 좇으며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 흘리신 그 피가 내가 흘려야 피하시고 내가 당해야 하는 그 심판이었지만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대신 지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 심판의 메시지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동시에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